아니 무조건 그거 입혀야 돼 여름에 여기 대구에는. 안 되잖아. 아니 저거 내년에 저거 입어요. 이거 빨간 거 이거 이거 입으면 안 돼, 저거를. 이제 그거 저거는.
아람아 너 자리 어디야? 다리만 그렇지.
어, 여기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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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더라 얘기 듣는데도. 재밌더라 얘기 듣는데. 완전 역전승이대.
오. 준이 화이팅! 막아, 막을 수 있어. 그렇지. 잘한다.
천천히 해라 아들아. 천천히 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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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라.
어.
잠시만, 잠시. 준이 괜찮아? 어? 고기 맞았나? 괜찮아? 명준아 얘기해. 괜찮냐고.
호진이 물고 가.
준아, 준아, 봐봐.
아우 잘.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보고 옳지, 잘했다. 준아, 괜찮냐고. 아프면 얘기해. 아우, 아깝다.
끝까지 가. 미니 물고 가 물고 가 물고 가도 돼. 그렇지. 슛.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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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잘했어.
아. Good.
이명준 잘했어. 집중. 공 집중, 공 집중. 잘한다.
옳지!
아이, 코너킥이네 또.
아, 잠깐만 있어봐, 이네.
민아 바로 차버려 니가. 아웃.
저 계속 겁나 파. 이네.
누구 명진이 오빠?
어, 오빠야 그 다친데 토기 맞았다고 계속.
진짜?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막아, 막아. 오.
잘했어. 이하민 화이팅!
그렇지. 이명주 화이팅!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물 말고 그냥 물.
아니야, 없어, 없어. 이네, 요것만 좀 하고, 오빠에 봐주고. 조심.
아웃.
준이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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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슛!
오, 아우, 아깝다.
아래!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준이 잘했다.
야, 세리머니 안 해?
괜찮아. 잘 막았어.
붙어줘! 붙어!
준아, 잘했어.
민 앞으로 나가!
괜찮아.
나가! 그렇지, 나가!
준아, 괜찮다. 집중해. 집중해. 네 잘못 아니야.
그렇지, 이.
막아.
어이구. 어이구.
차로 나가자, 가자. 공격 좀 하자.
천천히 해. 그렇지. 아, 민 잘했어.
어, 오셨네. 준아, 괜찮다. 집중해, 집중해.
어이구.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한다. 준아, 집중! 집중, 집중!
오! Good shot! 야!
잘했어. 준아, 괜찮다.
오!
잘했어, 잘했어. 어, 헤딩슛.
그렇지, 의현이 끝까지 가라. 붙어, 붙어. 그래, 붙어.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의현 good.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이대면 잘하고 있다.
그렇지! 옳지. 붙어줘, 붙어줘. 시영아, 차! 시영이, 아우.
조심, 조심. 잘했어, 잘했어.
잘 봐, 잘 봐.
오우.
오, 잘 막았네. 네, 잘하고 있어. 그렇지. 저 멀리 차줘라. 저 멀리. 어, 끈 풀렸다.
오, 아, 아깝다.
준아, 끈 풀린 거 괜찮아. 아우, 아깝다. 앞으로 앞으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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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올! 오!
준아, 한 번 더. 천천히. 높게 찾아, 높게. 기다려, 기다려.
딱 찍으면 돼요, 대충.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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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의현이 앞으로 가!
그렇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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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가.
잘하고 있는데, 아우.
아,
아우, 뜨거워라. 공격이 안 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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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빠 미네.
오, 가자, 가자.
음, 오,
버려, 버려, 버려. 준아, 네가 제일 많이 차놓고. 아, 나갔다. 런 화이팅! 아우, 아우.
오!
약했네. 약했다, 약했다, 약했다.
그렇지. 그, 아, 괜찮아. 의현이 괜찮아. 그렇지!
어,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그렇지! 의현이 화이팅! 그렇지! 의현아 붙어!
가자, 나가자.
그렇지!
아우. 나가자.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스톱. 미안. 그래, 됐어. 어.
오. 화이팅! 런에프씨 화이팅!
오, good. 잘 차네. 어우.
오, 이거 잘했다. 아이고, 아프겠다.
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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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골! 골!
아, 잘했어. 오! 파이팅! 했어.
헤딩해 헤딩해 헤딩하면 돼. 연우는 나가고 민규는 천천히 나가고 오케이 됐어. 됐어 민규.
가자. 그렇지, 가자. 오, 잘한다. 오, 오, 집중해서 안 되네. 준아 집중.
그렇지, 오! 괜찮아. 지화 일어나. 괜찮아.
괜찮나? 오. 얼굴만 되네.
아.
준아 할 수 있어.
오.
어이구 잘하지. 파이팅!